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퇴근하다가 아, 인천 에스케이뷰, 일명 용현 에스케이뷰라고 하죠. 거기 나왔습니다. 아, 사천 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고요. 여기 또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카메라 방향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현 에스케이뷰 바로 앞에 여기 인하대역 삼 번 출구가 있어요. 수인 분당선이고요. 그리고 이 바로 역 앞에 상가가 있는데 이 상가가 꽤 높죠. 그래서 이 상가에는 뭐 치과부터 시작해서 병원, 그다음에 학원, 학원이 그 과학이나 사회 학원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인근에 고등학교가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그 고등학교의 수요를 아, 뒷받침할 수, 니즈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학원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그래서 굉장히 이 건물이 비전플라자라고 하는데 굉장히 그 장사가 잘 되는 편이죠. 그래서 저 옆에도 다 거의 뭐 학원가부터 시작해서 버거킹, 뭐 스타벅스, 각종 음식점들이 즐비하죠. 그래서 이런 상권을 이용하고 앞에 또 예전에 이제 까르푸라 그랬는데 여기는 홈플러스로 바뀐 거죠. 그래서 홈플러스 앞에는 또 서울 가는 구천이백 번 버스도 있고 광명역 가는 그런 버스도 있어요. 광역버스도. 그래서 교통이 편리한 것 중에 하나가 이 그 이쪽 에스케이뷰고요. 이게 이제 십육 년에 건축했기 때문에 일 년만 있으면 이제 이십, 어, 십 년이 돼 가죠. 그래서 거의 뭐 준신축급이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수자인이 분양할 거면 분양하, 분양가가 거의 뭐 칠억 그 전후가 되기 때문에 아, 에스케이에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상가는 여기가 출구가 아, 삼 게이트까지가 있는데 여기도 상가 비율이 좀 높은 편이죠. 그래서 앞에 보면 과학학원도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부동산, 음, 일일사 부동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단지 내 공인중개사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 뛰어라 부동산도 이렇게 있습니다. 홍보 때문에 이렇게 다 퇴근했는데도 이렇게 다 조명을 켜놓고 가네요. 그리고 농협은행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는 헤리움하고 이편한 세상 시티라는 그 오피스텔이 있고 상가를 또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상권이 굉장히 그 발달돼 있죠. 어, 여기 보시면 거의 뭐 공실이 없습니다. 공실이 없을 정도로 어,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는 곳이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삼육어학원, 그래서 성인 대상으로 어학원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윤부동산이 보이네요. 이렇게 제가 단지로 한번 아, 다시 저렇게 나갈게요. 이쪽에 막혀서 중앙 메인 통로가 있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제 국민은행도 있고요. 치과가 여러 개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이 수-, 수인 분당선이 개통됨으로써 역세권의 프리미엄이 있고, 여기는 그 용학초등학교를 가요. 그래서 길도 건너지 않고 정말 그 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예, 용현 에스케이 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여중, 남중, 남고까지 다 있죠. 그래서 원스톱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아, 용현 에스케이뷰입니다. 에스케이 스카이뷰라고 하죠. 그래서 이 가운데 보면 이 도로가 굉장히 넓죠. 보시면 이게 사천 세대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저 끝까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자전거 타고 오다가 봤지만 여기 뛰는 사람들이 있어요. 구태여 나가지 않고 단지 내만 돌아도 정말 조깅하는 사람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사천 세대다 보니까 여기가 몇 세대 빠지는 사천 세대거든요. 본래 여기가 예전에 에스케이 전신인 유공, 아, 유공 그 저유소라 그러죠. 기름 탱크가 묻혀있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공업용지를 이제 주거로 바꾼 거죠. 여기는 오 구 타입부터 다양합니다. 사십 평대도 있고 삼십 평대도 있고, 그래서 에, 오 구 타입이 인기가 많은 편이고, 포베이도 있고, 그러니까 타워형 아파트도 있습니다. 그 구조 같은 거는 네이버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운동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다 이게 운동하는 사람들이에요. 보시면 제가 밤에는 잘 안 와봤는데 밤에 와보네요. 여기 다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운동하시는 분이, 여기는 다 크죠. 그래서 놀이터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가 십 년 전에 앞서간 단지였던 중에 하나가 여기가 수영장이 있습니다. 사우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많죠. 이런 그 조형물도 당시에는 상당히 앞서갔죠.
가운데 나무가 히말라야 시단가요. 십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상당히 나무를 보시더라도 상당히 수령이 오래됐습니다. 이렇게. 이게 지상에 이, 이 많은 공간에 그 차가 없는 거죠. 지하로 다 연결되죠. 그래서 이쪽에 또 잔디광장이 있고, 제가 지금 들어온 지, 여기 들어온 지 한 벌써 한 삼 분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동에서 뒷동까지 걸어가려면 한 칠, 팔 분? 넉넉 잡고 십 분 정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앞동들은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뒷동들은 역세권이 아니죠. 보시면 이렇게 잔디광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인하대역 바로 앞에 있는 용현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나무 보세요. 이렇게. 예. 가운데가 쭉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관리를 잘해요, 아파트를. 그래서 여러분들 임장 나오셨을 때 관리가 얼마만큼 잘 되는지 한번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잔디광장이 되잖아요. 이 놀이터도 테마형으로 이렇게 지었고요. 곳곳에 그 자투리 공간도 이 조경으로 잘 활용을 했습니다. 바로 옆이 이제 한양 수자, 수자연이 분양을 하는데, 물론 이제 갈아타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상대적으로 그 에스케이도 그 분양가로 인해서 가격이 좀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지금 제가 지금 들어온 게 저쪽이 지금 인하대역이고 지금 안쪽으로 들어온 겁니다. 이쪽이 이제 분수 공간이고요. 저기 무인 카페가 이렇게 있고, 예, 분수에다 이렇게 조명도 이렇게 설치했네요. 여기가 이제 잔디광장이죠. 여기는 용현 에스케이 뷰가 되겠습니다. 에어컨이 다 나오고 커피 한잔 하면서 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어요, 이거를. 예. 로봇 커피, 로봇가 이제 커피를 만들어 주죠.
수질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면 여기 이만큼 관리가 잘 된다는 거죠, 아파트가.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보이시죠? 예. 저쪽에는 음, 티하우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당시 굉장히 십 년 전에는 앞서간 거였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십 년 전에 이런 게 없었잖아요. 근데 여기가 아이러니하게 얼마나 분양이 안 됐으면 홈쇼핑에서도 이 아파트 계약을 했죠. 그 정도로. 왜냐하면 십 년 전에 분양가는 높은 편이었으니까. 그때가 제가 알기로는 사억은 안 된, 안 된 줄 알고 있는데, 그 차, 제 기억이 맞다면 사억 언저리였습니다. 이때 이 분양가가. 이게 이제 삼 게이트입니다. 이쪽이. 네, 삼 게이트. 그러니까 이쪽에 예를 들어서 백구 동이나 이쪽 백구 동 그리고 백팔 동 사는 사람들은 실제로, 어, 역까지가 거리가 굉장히 멀죠. 근데 이 여기만 뛰어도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차 이렇게 지나다니는 거 관계없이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곳곳에 이렇게 걸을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래서 정말 이 여기만 걸어도 제가 보기에는 한 시간이 뭐예요. 거의 한 시간은 걸리겠네요. 한번 걷는데 제대로 걸으면. 그리고 이제 이쪽이 삼 게이트 쪽에 상가가 이렇게 또 있죠. 일 게이트, 이 게이트, 삼 게이트, 그 다음에 그, 그 인하대역 바로 앞에도 상가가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 삼 게이트 앞에는 이 층에 이제 태권도가 있고, 뭐 드럼 학원도 있고, 그 다음에 영어 학원, 아, 피아노 학원, 헤어샵, 그리고 이쪽에 이제 할인마트가 있고요. 벤티도 있고, 축산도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에스케이 순정부동산. 그래서 아, 부동산인데 이름이 공인중개사님이 윤순정이래요. 그래서 순정부동산이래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에스케이뷰가 되겠습니다. 용현 에스케이뷰.
자전거를 좀 세워놔야 할 것 같아요. 예. 잠깐만요. 예, 여기가 삼 게이트입니다. 에스케이뷰 삼 게이트. 그리고 맞은편 저기가 이제 동아아파트 소규모 재건축하는 데고요. 이쪽에 삼 게이트 되겠습니다. 혹시 역세권 아파트, 역세권 대단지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에스케이뷰 아파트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스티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